중국에서 우리 교민이 체포돼 무려 일 년째 구금돼 있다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 한국인에게 적용된 혐의가 바로 간첩죄라는 겁니다. 한국인이 중국에서 간첩 활동을 했다, 뭐 이런 의심을 받는다는 건데요. 우리 국민이 간첩 혐의로 체포된 건 이번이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체포된 게 벌써 일 년 전이라던데 당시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네, 체포된 사람은요, 중국 안후이성 허페이시에 거주하던 한국 교민 오십 대 남성 A씨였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이제 중국에서 직장에서 근무를 하면서요, 부인과 두 딸과 함께 이제 살고 있었는데, 그런데 지난해 십이월 어느 날 아침에 이 허페이시의 국가안전국 소속 수사관들이 집에 들이닥쳤습니다. 가족들은 정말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었고요.
그러게요.
이 당시 상황에 대해서 가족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잠옷 차림으로 주무시고 계셨는데 그렇게 정신없이 바로 연행됐다라고 밝혔습니다.
잠옷 차림으로 그냥 끌려갔다?
네, 정말 그냥 영문 없이 끌려간 건데요. 그런데 중국 수사관들이 이제 동행 근거로 제시했던 감시 통지서가 있었다고 합니다.
예.
거기에는 해당 남성이 간첩 혐의로 받고 있는 것으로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평범하게 중국에서 직장을 다니던 오십 대 가장이 갑자기 어느 날 간첩이라며 잠옷바람으로 중국 수사관들에게 연행돼 간 겁니다. 대체 뭐 때문에 이런 의심을 받은 거예요?
바로 반도체 메모리 기술을 유출했다, 이런 의심을 받았다고 합니다.
어,
그 현지 지금 수사관들이 이 남성을 체포한 후에 자세한 혐의를 가르쳐주지도 않은 채 한 호텔에 감금을 했다는 거예요.
어, 혐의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고
예, 그 상태에서 가족들과 연락을 못하게 하면서 다섯 달 동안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다섯 달 동안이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섯 달 동안 조사한 결과 나온 결론이 뭐냐면 이 해당 교민이 중국 최대 메모리 반도체 업체에 근무할 당시에 반도체 관련 정보를 한국으로 유출했다, 이렇게 나왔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결국 아, 그랬는데 이 결론에 대해서 가족들과 교민들이 주장하는 건 뭐냐면 이 교민이 중국에서 반도체 핵심 기술에 접근할 권한 자체가 없었다, 그렇게 반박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 사건은 현지에서 결국 검찰로 넘겨졌고 정식으로 구속이 돼서 지금 구치소에 수감된 상태입니다.
음, 예. 자, 반도체 기술을 한국으로 빼돌렸다, 이런 의혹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뭔지 얘기도 잘 안 했대요. 그리고 다섯 달이나 그리고 나서 중국 당국 이 행동은 간첩 행위에 해당한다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아는 평소 아는 이 간첩과는 좀 다른 의미인 것 같은데, 뭐 첩보 영화에 나올 법한 왜 이런 걸 가지고 이토록 오랫동안 구금을 하는 건지 중국 전문가에게 물어봤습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이 국가 안전을 위해야 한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그 포괄적이잖아요. 근데 이 해석권을 중국 당국이 갖고 있다는 거예요. 중국 정부, 중국 당국의 해석에 의해서 국가 안전을 위해한다라고 판단이 되면 이 간첩법에 의해서 어, 구금이 되고 어, 구속이 될 수 있는 그런 법이다. 한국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북한에 대한 견제 또는 그런 간첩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서 보안법이 있는데 비해서 중국은 이걸 훨씬 더 어, 포괄적 개념으로 적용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포괄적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애매하다는 거예요. 무슨 다른 범죄 같으면 피해자가 있고 구체적인 혐의가 있고 그 피해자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수사를 하겠습니다 하면 지켜보기라도 하죠. 하루아침에 끌려갔는데 간첩이다? 어떤 짓을 했는데요? 그냥 우리가 판단했을 때 간첩이다. 야, 좀 약간 애매하긴 하네요.
그렇습니다. 중국 쪽에 원래 반간첩법이라는 법률이 있었는데요. 작년 칠월부터 이게 굉장히 좀 모호한 내용으로 개정이 됐습니다. 종전에는 간첩 행위를 정의하는 내용이 국가기밀 정보를 빼돌리는 행위로 규정을 했는데 개정안에서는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국가 안보와 이익에 관한 문건이나 자료를 찾아보거나 제공하는 행위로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다소 모호할 수밖에 없는 게 국익에 관련이 있다라고 하면 국가의 비판적인 목소리를 낸다고 하면 다 국익과 관련이 있다라고 해석할 여지를 보다 포괄적으로 열어두는 그런 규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외국 국적자뿐만 아니라 중국 일반인들도 자유롭지 못하다는 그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정각, 정상적인 중국 연구자라든가 언론인 이런 사람들도 학문 자유나 언론 자유를 둘러싼 간첩 행위의 경계를 고민해봐야 되는 상황이 왔다 이렇게 걱정을 하고 있는 건데요. 특히 관광이나 출장 같은 것들 중에서도 이런 활동들 중에서도 뭔가 문제가 될 우려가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지에서의 중국 정치 관련한 언급이나 코로나 관련 의견도 간첩 활동으로 분류될 수 있다. 그러니까 해석의 여지가 너무 폭넓게 열려있기 때문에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이른바 이현령 비현령 상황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특히 우리 정부는 그간 관광객과 유학생들의 주의를 당부해왔던 상황인데 이번에 처음 우리 교민이 이 혐의로 구속된 사실이 확인이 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중국에서 무슨 정치적인 얘기, 예를 들어서 뭐 천안문 뭐 이런 얘기만 해도 깜짝 놀라고 당신 혹시 간첩? 뭐 또는 중국 우한에서 코로나는 우한에서 이러면 깜짝 놀라서 당신 혹시 간첩? 모호하다는 거예요. 해당 사건이 알려지고 우리 국민들의 우려가 나오자 중국에서는 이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你将反间谍法同外国记者的采访活动相关联是没有必要的，只要是依法依规、合法合规，就没有什么可担心的。
법대로 하면 걱정할 것 없다, 뭐 이런 주장인데요. 하지만 그 법 자체가 모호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모호한 그 법을 근거로 우리 교민은 벌써 일 년째 구금돼 있는 겁니다. 자, 게다가 이분이 건강이 또 우려되는 상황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해당 교민의 가족에 의하면 이 지금 해당 교민이 당뇨병의 지병을 앓고 있고요. 근데 지금 오 개월 동안 구속이 된 상태인데 제대로 된 약도 지금 받지 못해가지고 그런 건강에 대해서 되게 이제 우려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지금 이 간첩죄로 처벌을 받게 되면 강제 출국되는 것과 동시에 십 년간 입국 금지 조치도 될 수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 규정 자체가 모호하다 보니까 이 해당 교민뿐만 아니라 다른 교민들도 이런 피해가 발생을 할 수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간첩법의 그런 규정에 대해서 명확한 해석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주중 한국 대사관에서 제대로 된 영사 조력을 하고는 있다고 하는데 어쨌든 재발 방지를, 재발 방지를 위해서 제대로 된 조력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